여기서도 지금 A, B, C, D 네 반의 학생들의 키에 대한 평균과 표준편차를 나타낸 거예요. 격차가 가장 작은 반 물어봤어요. 애들이 다 비슷비슷한 반, 격차가 가장 작은 반을 물어봤습니다. 그럼 이 말은 평균은 상관이 없는 거죠? 네, 아주 키 큰 반 이런 거 필요 없어요. 뭐냐면은 격차가 가장 작은 반이니까 애들이 다 비스무리한 도토리 키재기 다 똑같은 비슷한 그런 반을 고르시는 겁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누굴 보면 되는 거라고요? 표준 편차만 보시면 되는 거죠. 이게 가장 큰 걸 고르는 건가요? 작은 걸 고르는 건가요? 네, 가장 작은 거 고르셔야 되거든요. 근데 얘네들이 지금 막 이렇게 루트가 나와 있는데 그럼 칠은 루트 사십구고요. 자, 얘는 사를 안으로 쑤셔넣으면 십육이 돼서 들어가니까 십육의 세 배 사십팔이고요. 얘는 이십오가 되어 들어가니까 오십, 얘는 구가 되어 들어가니까 사십오. 오호라, 얘가 제일 작네요. 정답은 D. 얘네가 격차가 가장 적다 라고 하시면 되겠어요.